자, 여기 들어가지고.
Touchdown to Heathrow, DP and me, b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e shit to a freak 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o with an extremely deep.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yeah, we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오늘 훈련 좀 어떠셨나요?
오늘 훈련 매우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자, 수진님 빨리 와요. 날씨 추워요?
아, 엄청 추워서 지금.
여기는 괜찮죠, 근데? 바람을 막아주면 덜 춥네. 위에가 너무 추웠는데.
근데 귀랑 코 엄청 빨간데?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
오, 잘한다. 이야, 장난 아닌데?
아, 처음 치고는 호흡이 잘 맞네요.
그러니까. 지금 깜짝 놀랐어.
<laughs>
나도 놀랐어요.
오, 씨.
드리블. 아니, 손 쓰는 게 밑에. 그렇지! 다시, 다시. 오, 좋아, 좋아, 좋아. 다시. 하고 있어. 지금 너무 팍 쳐. 팍 치면 아프지 밀리지가 않아. 쳐봐요. 아, 팍 치면 안 되지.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다시.
아, 안 밀려요. 아, 손목 부러질 뻔했어, 방금.
여기까지 멈추자.
저 오늘 컨셉 배기바지예요.
위에 거 아니야, 너. 이걸 넣어, 이거를.
아빠!
자기 옷처럼 막 올려.
<laughs> 아빠야, 아빠.
자, 플레이합시다.
<laughs> 장군 아빠. 골 때리는 도전, 신나게 골샷!
골샷! 저희가 지금 운동장에 나와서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크릭팀이랑 경기를 했었는데 그때 인연을 계기로 해가지고 이번에 저희가 대회를 출전하게 됐습니다. 골샷 중에서 남성분들은 감독 역할과 코치 역할과 이제 서포트 역할을 해드리고요. 골샷 여성팀과 또 크릭 여성팀이 연합을 해가지고 전국 여성 풋살 대회를 저희가 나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흡을 맞추기 위해서 연습 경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준비하는지 또 어떻게 훈련하는지 그렇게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7번 비었다. 앞에 한 명. 7번 놓친다. 7번 놓친다. Nice. Nice 마킹. 좋아, 좋아. 마킹 좋아. 앞에 한 명 둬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앞에 한 명 둬요. 앞에 한 명. 오케이, 오케이. 내가 누구 막을지. 그렇지. 자, 7번 놓친다. 7번 놓쳤어. 자, 패스 플레이. Nice. 1대0. 자, 패스 플레이.
Nice! 1대0. Nice, nice. 자, 누구 맡을지 서로, 서로. 오케이. 그렇지. 한 명씩, 한 명씩. 그렇지. 마킹 좋아요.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그렇지. 거리 두고, 거리 두고. 그렇지. 다시 거리 두고. 그렇지. 손 써, 손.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다시 거리 두고, 거리 두고. 그렇지. 좋아, 좋아. 방금 수비 좋았어. 오케이. 그럼 스위칭. 좋아. 힘들면 빨리 바꿔줘야 돼. 어차피 후보 선수 있으니까. 오케이. 손으로 가리켜. 내가 누구 볼지. 손으로 가리켜. 그렇지. 그렇지. 자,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그렇지. 다시 back. 앞에 둬야 돼. 앞에 둬야 돼. 네, 여기 두고. 다른 데, 다른 데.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플레이. 한 번 더. 좋아. Nice. Nice. 자, 풋살 할 때 슛하기 전에 한 번 더 패스. 오케이, 오케이.
Nice.
자, 앞으로 갈 때 다 같이 가는 거 아니면 가면 안 돼요. 좋아. 백업, 백업, 백업! 백업! 넘어있지 마. 백업 해야 돼. 키퍼. 그렇지. 백업 해야 돼. 그렇지. 천천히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다 잡고. Nice, nice. 다시 움직임, 움직임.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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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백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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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업. 손, 손, 손. 그렇지. 손, 손, 손. 그렇지. 자, 여기 누군가 보고 있어야겠죠, 예의주시. 나는 여기 보고 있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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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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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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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골, 골, 골. 자, 여기 내 거, 내 거. 다른 데. 자, 여기 들어가지고. 자, 여기 들어가지고. 자, 그럴 때 한 번 더 접어도 돼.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놓지 마, 놓지 마. 그렇지, 지연. 그렇지, 지연. 좋아, 좋아, 지연, 좋아. 아, 물 먹읍시다. 아, 물 먹으면서 작전 회 소통 타임. 자, 우리.